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. 오늘은 공간이 고급스럽고 안전하게 골프를 칠 수 있는 오십 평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크린 골프장 입구에는 인포데스크가 마련되어 있어 방문 시 빠르게 안내와 소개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었으며, 공간 전체는 화이트 컬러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바닥을 대리석 타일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공간입니다. 카운터가 있는 공간 끝에는 골프백을 잠시 세워둘 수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, 복도 중간에는 양쪽 벽에 캐비넷을 설치해 주어 방문하시는 분들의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. 또한 화이트 컬러로 밋밋하거나 차가워 보이지 않도록 컬러감이 있는 가구와 벽면에 액자로 포인트를 주었으며, 룸으로 향하는 게이트를 블랙 컬러로 디자인해주고 번호를 부착해주어 룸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. 시타실은 시험 삼아 공을 쳐볼 수 있도록 마련해 놓은 곳으로 공이 벽면에 맞아 소음을 유발하거나 스크래치를 낼 수 있어 스크린 주변의 벽에 쿠션감이 있는 폼을 설치해주고 현장감을 느낄 수 있도록 단상에 잔디 시트지를 깔아주었습니다. 또한 한쪽 공간에는 잠깐 쉬거나 대기하시기에 편하도록 소파와 테이블을 놓아주어 편안한 공간이 되었으며, 룸과 룸 사이를 이어주는 도어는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는 슬라이딩 도어로 효율적인 공간 설계를 해주었습니다. 오늘은 공간을 오랫동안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게 완성된 오십 평 스크린 골프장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